안녕하세요, 꾸기깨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삼성에서 만든 포터블 SSD T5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SSD의 장점인 빠른 속도와 작고 가벼운 무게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개봉기에서부터 한 달 동안 사용한 후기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포터블 SSD T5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좌측 하단에는 SSD의 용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옆면에는 작동되는 운영체제 환경이 적혀 있습니다. 윈도우즈, 맥, 안드로이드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운영체제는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SSD는 다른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도록 암호로 보호할 수가 있는데, 그 기능은 윈도우 칠 이상, 맥 오에스 십 점 구 이상, 안드로이드 킷캣 사 점 사 이상부터 지원이 된다고 조그만하게 써 있습니다. 뒷면에는 전송 속도가 무려 일 초에 오백사십 메가바이트까지 전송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물론 유에스비 삼 점 일을 이용할 경우에 말이죠. 그리고 밑에는 제품 사이즈와 무게 등등이 적혀 있고 이 미터에서 떨어져도 안전하다고 적혀 있네요. 실험은 차마. 상자 밑면에는 제품 제작 일자도 적혀 있습니다. 제가 구입한 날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경이었습니다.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제품을 제가 받았네요. 이것은 사은품으로 받은 SSD 보호 파우치입니다. 답답할 테니 어서 빨리 비닐을 벗겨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로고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크 여는 것도 매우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파우치를 열어보면 왼쪽에는 T5 제품을 넣을 수 있게 자리가 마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데이터 케이블을 넣는 곳입니다. 케이스는 다 살펴봤으니 이제 본품 T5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 이건가? 아, 이렇게 열면 되네요. 이렇게 빼내면, 아, 뒷면이네요. 돌려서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매우 작은 검은 SSD가 나왔습니다. 손바닥의 삼분의 일 정도의 크기네요. 빨리 꺼내서 손에 넣어보고 싶습니다. 이 덮개만 끼면 아, 이 부분을 자꾸 당기는 건가? 아니고, 그러면 이렇게, 자, 네, 네, 됐습니다. 직접 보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노광의 검은색입니다. 이 제품은 이백오십 기가, 오백 기가, 일 테라, 이 테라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일 테라와 이 테라 제품은 검은색이고 이백오십 기가, 오백 기가는 파란색에 가까운 색입니다. 이렇게 옆면에는 유에스비-C 타입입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제품의 용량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너무 가볍습니다. 묵직하고 탄탄해 보이지만 실제로 꺼낼 때 너무 가벼워서 놀랐습니다. 그럼 이 가벼운 SSD를 케이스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인 자리에 넣어보면 꼭 알맞게 들어갑니다. 일단 이곳에 넣어두고 T5의 부속품에 대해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플라스틱 가림판을 떼어내면 이 안에 설명서와 데이터 케이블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C, 다른 하나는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 삼 점 일 타입의 케이블입니다. 이 유에스비 선을 보면 삼성에서 얼마나 사용자의 편의성을 생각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이렇게 케이블 선 정리 밴드를 고정시켜서 잊어버리지 않고 항상 케이블을 정리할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C to 유에스비 삼 점 영은 이렇게 크고 네모나게 생긴 이 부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유에스비 타입의 단자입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던 이 단자는 양쪽 모두 유에스비-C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선도 한번 케이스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근데 너무 두꺼워서 안 닫히네요. 선을 좀 납작하게 다시 묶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넣으면 잘 닫혔습니다. 외장 하드와 선까지 넣었는데도 깃털이네요, 깃털.
이제 컴퓨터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5 제품의 유에스비-C 타입의 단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세게 밀면 완벽하게 밀착되어 들어가집니다. 맥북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잘 되면 이렇게 본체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연결을 하고 좀 기다리시면 이렇게 삼성 T5라는 이름의 디스크가 생깁니다. 용량이 일 테라바이트로 표시가 나옵니다. 아, 언제 다 채울지 행복한 걱정입니다. 자, 그럼 외장하드에 무엇이 들어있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텍스트 파일에는 안드로이드 유저의 경우 텍스트 문서에 있는 링크를 통해 어플을 설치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파일은 피케이지라는 확장자의 파일인데요. 파일명 끝에 맥이라고 적혀있는 걸로 봐서 맥용 설치 프로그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엑스이라는 확장자의 파일이고 역시 파일명 끝에는 win이라고 적혀있는 걸로 봐서 이 파일은 윈도우즈 사용자용 프로그램 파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맥북에 연결을 했으므로 두 번째 파일을 실행시켜 설치를 해보도록 하기 전에 전송 속도를 한번 테스트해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미리 영화 파일을 하나 다운받아 놨습니다. 용량을 확인해보면 이 점 일팔 기가바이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에이치디디 외장 하드의 경우 옮기는데 약 이십 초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한번 SSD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옮겨지기 시작하고 이제 잔여 시간이 나오는, 어, 너무 빨리 지나갔네요. 영화 한 편을 오 초 만에 복사를 다 하다니 속도가 마음에 쏙 듭니다. 파일 목록을 확인해보면 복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맥북이기 때문에 맥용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SSD를 분실하였다던가 다른 사람이 제 SSD를 허락 없이 연결하였을 때 데이터의 내용을 숨겨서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참 설치 중인데 시스템 확장 프로그램 차단됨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저는 승인을 눌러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안 환경 설정 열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기서 승인을 누르고 진행을 하신다면 이렇게 인식을 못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 꼭 보안 환경 설정 열기를 눌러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화면에서 일반 탭으로 들어가 하단에 개발자 삼성 일렉트로닉스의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차단되어 로드할 수 없습니다. 그 옆에 허용 버튼이 보입니다. 이 허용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저처럼 승인 버튼을 눌러 통과를 하셨을 경우 시스템 환경 설정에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메뉴로 이동하시면 역시 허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맥북을 껐다가 켜주시면 됩니다. 재부팅을 하고 바탕화면에 삼성 SSD 아이콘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거주지는 유럽 국가가 아니니 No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SSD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제 SSD의 이름을 한번 지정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비밀번호를 한번 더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자 정보가 성공적으로 등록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사용자 정보가 등록이 되면 사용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 설정 메뉴에 들어가면 SSD의 이름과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잠금 보안 기능을 아예 끌 수도 있습니다. 다른 맥북으로 옮겨서 정상적으로 데이터가 보호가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맥북에는 삼성 SSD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테스트를 위해 SSD에는 제가 미리 사진첩과 비디오 폴더를 만들어 놨습니다. 연결을 해보니 네 개의 파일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없던 이 영역은 읽기 전용이라는 이름의 파일이 생겼습니다. 용량을 확인해보니 사십사 메가바이트로 줄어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읽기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새로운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읽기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새로운 폴더는 잘 생성이 되어지네요. 단지 사십사 메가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제 맥북으로 돌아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되자마자 비밀번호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디스크 아이콘이 사라졌다가 다시 생기는 것이 보이고 디스크가 제대로 추출되지 않았다는 메시지까지 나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서 숨겨졌던 파티션으로 교체가 되어 발생하는 현상으로 특별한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바로 닫기를 클릭하고 SSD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미리 넣어둔 사진첩과 비디오 폴더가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안 설정까지 같이 보셨습니다. 그런데 이 보안 기능은 과연 안전할까? 잘못해서 데이터가 그냥 날아가지는 않을까? 저는 처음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저는 지금 이 제품을 한 달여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오류로 인해 데이터가 손실되거나 인식이 안 되는 현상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심혈을 기울여 만든 제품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데이터 손실이 없다는 점과 무엇보다 엄청 가볍고 무지 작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너무 편합니다. 이 점 오 인치 외장 하드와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두 개의 제품 크기 차이가 매우 많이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두 제품의 무게를 비교를 해봐도 어, 무게는 비슷하게 같네요. 그렇다면 그립감은 이 한 손에 들어오는 T5 제품이 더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 점 오 인치 외장 하드 같은 경우엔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보호 케이스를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SSD T5 제품은 가격대가 조금 나가기 때문에 결국 두 제품 모두 보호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 하드 보호 케이스이고 이것은 SSD T5의 보호 케이스입니다. 이 보호 케이스만 보더라도 두 개의 크기 차이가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외부에서 작업을 할 때는 이 T5 제품을 이용하고 작업이 완료된 후에는 이 에이치디디 안에 백업을 시킬 예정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T5의 개봉기 및 간단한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